2024년 런던.
There must be 30 dead scientists in the past month.
잇따라 들려오는 전세계 과학자들의 사망 소식.
Has anyone else seen it?
유능한 과학자 앞엔 정체불명의 카운트다운 숫자가 나타나고 하늘은 또 왜 이러는지?
Someone or something is targeting scientists.
이러한 현상들은 지구를 향해 오는 외계 존재 때문에 일어난 일이었는데요.
They are coming, and there's nothing you can do to stop them.
이들이 지구로 들이닥치는 이유를 알기 위해선 1966년 중국으로 잠시 돌아가야 합니다. 문화대혁명이 일어나던 시기, 가족과 지인으로부터 배신당해 아버지를 잃고 인류에게 모든 희망을 잃어버린 예원제. 정치적으로 낙인이 찍힌 그녀였지만 뛰어난 과학 실력 덕분에 외계와의 통신을 담당하는 비밀 연구소에서 근무하게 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인류 최초로 외계 문명으로부터 전파를 수신받는데요. 하지만 인류에게 모든 희망을 잃은 그녀는 와라, 어차피 이 문명은 끝났다. 이 세계를 점령하도록 돕겠다며 우리 행성계의 위치 정보를 우주에 쏘아버립니다. 다시 2024년 런던. 의문의 외계 문명 삼체와 맞서 싸우려는 이들과 삼체와 한편이 되길 간절히 바라는 이들의 이야기. NETFLIX 삼체의 간단한 줄거리였습니다. SF 처돌이 오영이가 오늘은 NETFLIX 삼체와 관련된 TMI들을 들고 왔습니다. 과연 삼체인들은 어떻게 생겼을지, 예원제 박사가 건넨 아인슈타인 농담의 의미는 무엇일지 외신기사랑 관련 정보들 찾아보면서 정리해왔으니까요.
So Einstein dies.
재밌게 시청해주세요. 주관적인 추측과 감상이 곁들여진 콘텐츠니 댓글은 따뜻하게 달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강력한 스포가 있으니 시청에 주의해주시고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얼굴에 웬 은색 사이버펑크 속옷을 씌운 것이냐며 시끌시끌했던 드라마 속 이 VR 게임기. 아니, 저도 뭐 그 생각이 안 든 건 아닌데요. <clears throat> 제작 비하인드를 살펴볼까요? 이걸 제작한 삼체의 미술감독 데보라 라일리는 왕좌의 게임 작업으로 4년 연속 에미상을 수상한 분입니다. 왕좌의 게임 제작진들과 이번에 또 한 번 합을 맞춘 미술감독은 이 게임기 디자인을 드라마 제작 단계 초기부터 고심했다고 하죠. 제작을 위해 특히 NASA의 헤드셋 역사와 디자인이 어떻게 발전했는지 열심히 찾아봤다고 하는데요. 삼체의 드라마 제작진들은 VR 게임과 관련된 시각적, 청각적 요소가 하나의 장치로 통합되길 원했고, 미술감독은 오키 한 후 금속 재질로 형태를 만들고 거울처럼 코팅을 입혀 이러한 디자인을 완성해냈습니다. 디자인은 호불호가 좀 갈리지만요. 시청자분들이 극찬한 부분이 있었으니 아니 이렇게 광이 반짝반짝 나는데 어떻게 촬영 중에 카메라가 안 비쳐?
아니 이렇게 광이 반짝반짝 나는데 어떻게 촬영 중에 카메라가 안 비쳐?
네, 이건 시각효과팀의 눈물나는 후반 작업 덕분에 나온 결과물이라고 하네요.
에피소드 5. 진청은 VR 게임기를 착용하고 웨이드와 함께 게임 속으로 들어가는데요. 진과 웨이드는 이곳에서 삼체를 대표해 인류와 소통하는 인물을 만납니다. 근데 이 인물, 외양이 지구인과 똑같습니다.
After that, how long did it take you to become
심지어 개 이뻐요. 게임이 초면인 웨이드는 이 게임에 수없이 들어온 진청에게 묻습니다. 저 사람들은 우리랑 닮았나?
Why don't you cut the shit and tell us?
그러자 눈앞의 삼체인이 이렇게 대답하죠. 우린 이렇게 생기지 않았다.
One we have turned into a sentient computer.
너희를 배려해 이렇게 만든 것이다.
You impossible feat.
진짜 모습은 너희 맘에 들지 않을 것이다. 자, 여기서 궁금증이 생깁니다. 드라마 속 삼체 문명에 거주하는 삼체인들은 대체 어떻게 생겼을까? E.T.처럼? 컨택트 속의 외계 생명체처럼? 해외에서는 삼체인의 외양과 관련해 각종 추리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해외 엔터테인먼트 매체 매셔블이 다룬 흥미로운 추측이 있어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먼저 삼체 세계관을 잠시 설명드릴게요. 드라마 세계관 속 삼체인들은 삼중 항성계를 태양으로 가진 외계 문명에서 살고 있습니다. 태양이 세 개이기 때문에 삼체 역학이 적용되어 우리가 알고 있는 뉴턴 역학으로는 낮과 밤의 주기나 패턴을 이해할 수 없고요. 태양이 하나뿐인 우리 태양계와는 달리 항성들의 운동 법칙을 계산하는 것이 불가능하죠. 게다가 세 개의 태양이 모두 뜨는 시기에는 대기가 고열로 타올라 모든 것이 멸망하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문명이 리셋됩니다. 그럼에도 삼체인들은 문명이 발전할 수 있는 항세기와 살아남아야 하는 난세기를 예측하기 위해 다양한 해결책을 찾는데요. 이를 위해 난세기엔 온몸의 수분을 빼내 두루마리처럼 말린 채 견디고, 항세기가 되면 물속으로 던져져 수분을 흡수하고 부활하는 방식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세 개의 태양이 떠있는 한 모든 문명은 영원히 혼돈 속에서 멸망하고 말죠. 삼체인들의 이상적인 해결책은 자신들의 문명을 떠나 안정적인 새 집을 찾는 것. 그래서 이들은 1,000척이 넘는 성간 함대를 만들어 안정적인 이 지구로 들이닥치는 중인 것이죠. 이러한 설정을 기반으로 외신 매체 매셔블은 삼체인이 어쩌면 완보동물처럼 생겼을 수도 있다고 설명합니다. 완보동물은 지구 최강 생존자로 알려진 동물인데요. 얼마나 강인하냐면 30년간 얼어있다가도 물 없는 환경에서 10에서 20년간 견뎌냈다가도 다시 깨어난다고 하죠. 완보동물이 영하 272도, 영상 150도 등 극한의 온도에서도 살아남는 방법이 무엇일지 연구하던 마셜대학교 연구진은 흥미로운 사실을 하나 발견합니다. 완보동물이 혹독한 환경에 처하면 몸속 신진대사 활동을 멈추고 몸을 납작하게 만들어 절전 모드에 들어간다는 것을 말이죠. 삼체인들이랑 꽤 비슷하지 않나요? 그래서 매셔블은 삼체인의 외모가 궁금하다면 이 완보동물의 생김새로부터 상상을 시작해도 재밌을 것 같다는 기사를 썼더라고요. 여러분은 이 추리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에피소드 7. 묘지에서 예원제 박사가 사울에게 뜬금없이 건넨 아인슈타인 농담. 무슨 의미인지 감이 잘 안 잡히실 텐데요. 네, 제가 그랬습니다. 설명 전 농담 내용을 잠시 복기하자면 이렇습니다.
Einstein dies, finds himself in heaven.
아인슈타인이 죽고 눈을 떠보니 천국이었어. 자기 바이올린도 있었지. 그는 바이올린을 물리학보다 사랑했어. 천국에서 연주 실력은 어떨지 알아보고 싶어 바이올린을 조율하려는데 천사들이 급히 그에게 왔단다.
뭐 하는 건가? 천사들이 물었지. 연주하려고요. 관 두 개, 신께서 싫어하실 거야. 신은 색소폰 연주자거든. 아니나 다를까 높은 곳에서 색소폰 소리가 들려왔어. 아인슈타인은 생각했지. 난 신과 함께 연주하겠어. 우리 합주는 근사할 거야. 그리고 바이올린을 연주하기 시작했단다. 그러자 색소폰 연주가 멈췄고 신이 나타났어. 신은 아인슈타인에게 다가와 불화를 확 찼지. 그리고 바이올린도 산산이 박살내버렸어. 천국은 아인슈타인에게 지옥이 됐어. 그때 한 천사가 와서 말했지.
We warned you. Never play with God.
이 농담의 의미를 이해하기 위해선 이들의 대화 이전 장면을 주의 깊게 봐야 합니다. 사울을 만나러 가기 전 예원제 박사는 책 두 권을 의미심장하게 꺼냅니다. 첫 번째 책은 게임 이론, 두 번째 책은 페르미의 역설이었죠. 그리고 이 두 책은 예원제의 농담과 아주 깊은 연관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게임 이론은 전략적인 상황에서의 행동을 수학적으로 예측하는 이론입니다. 예를 들어 지구 인류가 외계 문명인 삼체인과 상호작용을 한다고 가정했을 때 의사결정 순간순간마다 어떻게 행동하는 것이 이득일지 수학적으로 분석해보는 이론이죠. 페르미의 역설은 외계인의 존재 가능성과 관련한 질문을 다룬 책입니다. 이 책에선 간단한 질문을 던집니다. 외계 생명체는 엄청 많을 것 같은데 왜 우리는 그들을 단 한 번도 만나보지 못했을까? 이러한 페르미 역설에 대해선 수많은 답들이 있는데요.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그중 어둠의 숲이라는 가설입니다. 이 가설에 따르면 우주의 외계 문명은 실제로 존재하지만 존재한다는 것이 알려지면 다른 외계 문명에게 파괴당할 수 있기 때문에 꽁꽁 숨어있다고 합니다. 자, 다시 드라마로 돌아와서요.
Einstein dies.
이 책들과 연관된 예원제의 농담은 인류가 삼체인들로부터 살아남을 방법을 우회적으로 암시한 것으로 보입니다.
He finds himself in heaven. Never play with God.
농담 속에서 신이라는 존재는 삼체인에 대한 은유, 아인슈타인은 인류를 은유한다고 본다면 아인슈타인, 즉 인류는 천사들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바이올린을 연주해 신, 삼체인에게 자신의 존재를 알렸습니다. 그 결과 삼체인들은 지구를 향해 달려오고 있죠. 페르미의 역설 해답 중 어둠의 숲 가설과 일맥상통하는 상황입니다. 절망적인 사실이지만 이는 삼체인에게도 적용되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삼체인들의 존재를 우주의 다른 차원 혹은 다른 문명에 알린다면 그들은 삼체인들을 멸망시키려 들겠죠. 이걸 협상카드로 삼아 삼체인들과 전략적으로 소통한다면 인류는 어쩌면 협상에서 승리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드라마 속에서 농담을 마무리하며 예원제 박사는 어떤 유머는 아주 사적이라 오직 두 사람만 이해할 수 있다. 하지만 농담은 중요하다. 농담 없이 우리는 살아남지 못할 테니까 라는 말을 건넵니다.
Marches with the monster and kicks him in the balls with
이 농담이 인류를 구원할 수 있는 농담임을 은밀하게 암시하는 것이죠. 1967년 내몽골, 빅뱅 이론을 가르쳤다는 이유로 반동분자로 몰려 아버지를 잃고 노동형에 채워진 예원제. 벌목장에 앉아있는 그녀에게 한 기자가 나타나 서구에서 큰 영향력을 가진 책이라며 침묵의 봄을 선물합니다. 시간은 흘러 예원제는 뛰어난 과학적 학술 재능으로 외계 문명과의 통신이 목적인 연구기지에서 일하게 되는데요. 전파 천문학 연구소를 지을 부지를 찾아다니다가 에반스를 만나죠. 이때 에반스의 책상에도 침묵의 봄이라는 책이 놓여 있습니다. 이를 통해 에반스와 예원제는 정서적인 유대감을 형성하는데요. 자주 클로즈업되며 중요한 메타포처럼 보였던 침묵의 봄. 어떤 책이냐면요. 침묵의 봄은 미국의 생물학자이자 환경운동가인 레이첼 카슨이 1962년 출간한 책입니다. 농업에서의 살충제 사용이 생태계에 미치는 무시무시한 영향력을 비판한 책인데요.
특히 DDT 같은 화학물질의 무분별한 남용이 봄이 온다고 한들 노래할 새가 남아있지 않는 침묵의 봄을 초래할 것이라고 경고한 책입니다. 책 속 자연의 어떤 것도 홀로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구절을 소리내어 읽은 예원제. 그녀는 책을 읽으며 자신이 지금껏 겪은 이기적인 인류의 자치 능력에 환멸을 느꼈을 테죠. 책 자체를 예원제와 연관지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침묵의 봄 속에서 비판을 받는 화학물질 DDT는 사실 발명 초기엔 페니실린만큼 기적적인 약품으로 대우받았어요. 2차 세계대전 기간과 그 직후에 곤충이 옮기는 발진티푸스와 말라리아 등을 박멸하는 효과를 가져 노벨 재단은 DDT를 신이 준 물질이라고 부르기도 했죠. 하지만 DDT는 해로운 곤충뿐 아니라 해롭지 않은 곤충까지 다 죽이는 물질이었습니다. 여기에 더해 DDT에 노출된 새들의 알껍데기가 얇아져 쉽게 깨지고 부리가 휘는 등 기형을 초래한다는 사실도 알려졌죠. 이러한 위험성을 경고한 침묵의 봄 덕분에 전 세계적으로 DDT 사용 금지라는 구체적인 조치가 취해졌는데요. 덕분에 침묵의 봄은 환경운동가들에겐 지금까지도 세상을 바꾼 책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역사가 그렇듯 이 책을 부정적으로 평가하는 이들도 있죠. 이들은 더 많은 인류가 바이러스로부터 구원될 수 있었는데 이 책이 그 길을 막아버렸다고 평가합니다. 이는 극중 예원제의 평가와 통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삼체 문명을 고대하는 이들에게 예원제는 새로운 세상을 향한 운동의 시초로 평가받지만요. 그렇지 않은 이들에겐 인류 멸망을 초래하는 근원으로 평가됩니다. 또 책 속 DDT는 어쩌면 삼체인과도 맞닿아 있을 수 있습니다. 드라마 후반부 삼체인들은 전 세계 인류에게 너희는 벌레다 라는 위협적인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그리고 앞서 말한 것처럼 DDT는 특정 곤충뿐 아니라 모든 종류의 곤충을 제거하는 물질로 알려져 있죠. 열심히 찾은 비하인드가 더 많은데 분량상 오늘은 여기까지 다뤄야 할 것 같아요. 여기까지 재밌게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추가적인 TMI가 더 궁금하시다면 댓글 달아주세요. 머리 싸매면서 또 열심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뵐게요.